나야.
어, 끝났어?
어, 집에 가는 중.
무슨 일 있었어?
아니.
근데 목소리가 왜 그래?
그냥. 있잖아. 내가 너무 꿈만 꿨던 것 같아. 생각보다 힘드네. 들어와서 열심히 연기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. 바보 같은 생각이었어. 이 모든 걸 다 감수해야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거야.
내가 갈까?
아니야, 혼자 있고 싶어. 너한테 전화라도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.
그래. 힘들면 언제든지 전화해. 친구 좋다는 게 뭐냐?
잘 지냈니? 살이 좀 빠졌네.
죄송해요. 말도 없이 도망가서. 예전에 이사님이 하신 말씀들 기억하고 있어요. 누구보다 챙겨주신 것도 알고요. 근데요, 이사님이 기대하는 만큼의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, 저는. 이렇게 실망시켜드리고 싶진 않았는데 사실 제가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앞으로 뭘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어요. 연기하는 게 두렵고 그래서 아무것도 하기가 싫었어요.
누군가 기대하는 만큼의 사람이 아닐 거라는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돼. 처음에 너는 많이 어렸고 하고 싶은 게 뭔지 몰랐던 거야. 지금 방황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해. 어른들 말만 듣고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했겠지.
지혜야, 그래도 잘하고 있었어. 그런데 혹시라도 날 실망시키기 싫어서 나를 위해서 연기하는 거라면 그럴 필요 없어. 나는 네가 이 일을 하면서 너 스스로를 찾아가길 바랬던 거였고 옆에서 기꺼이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뿐이지. 그런 일이 연기가 아니더라도 나는 너를 응원할 거야. 네 마음이 가는 대로 해.
자, 평가 보느라 수고들 했어. 이제 이 결과만 남았네. 이 김 감독님 작품은 이 실력도 중요하지만 이번에는 이미지를 더 중점적으로 보신 것 같다.
빨리 얘기해주세요, 그냥.
알았다. 누가 쫓아오냐? 그럼 이번 캐스팅은 차은빈?
네?
얘들아, 얘들아, 얘기는 끝까지 들어봐. 은빈이 연기는 정말 좋았다고 칭찬하셨는데 이번엔 이미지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서 아쉽게도 다음번에 기약하셨다. 그래도 수고했어. 박수! 자, 그리고 박소연 축하한다. 이번 작품 준비해서 들어가면 돼.
정말요?
그래, 이 소연이 너의 이미지가 아주 딱이라고 하시네. 물론 연기도 좋았고. <laughs> 열심히 해봐.
네.
박수!
이사님, 혹시 차은빈이 별말 없었나요?
무슨 말이요?
며칠 전에 백 팀장이 통화하는 걸 들었거든요. 은빈이를 넘기네 마네 하면서 얘기하길래.
예, 그 잘 지내시죠? 예. 이번에 그 애도 괜찮던데요. 유리인가? 예. 노래도 잘하고 뭐 생긴 것도 괜찮고 성품성 괜찮더라고요. 걔도 아주 보니까. 아, 그 차은빈이라고 쓸만한 하나 있어요. 눈앞에 거저 생긴 게 걷어찰 만큼 뭐 그렇게 멍청하진 않겠죠. 예, 일단 처음이니까 저도 많이 안 바랍니다. 저도 이제 상식선에서요. 아시죠? <laughs> 예, 그러면 다음 주쯤에 만나시죠, 대표님.
자칫하면 은빈이도 상처받겠네요.
네, 이사님.
백 팀장님 호출 부탁합니다.
웬일로 저를 다 부르시고요?
애들 건드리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했을 텐데요. 이번엔 차은빈인가요?
아, 벌써 소문 여기까지 났나?
말 돌리지 말고 제대로 대답하시죠.
흥분하실 필요 없어요. 벌써 보기 좋게 거절당했으니까. 네. 어, 들어와. 어떻게? 생각을 좀 해봤고? 저번에도 말했듯이 너한테는 더 좋은 기회일 거야. 응.
저 팀장님.
얘기해.
죄송한데요. 저는 여기 남겠습니다.
뭐?
저를 좋게 봐주신 건 감사해요.
아야, 차은빈.
근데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요. 이사님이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마다할 순 없습니다.
아이, 순진한 거야? 답답한 거야? 험한 꼴이나 보지 않았냐? 여기서 네가 뭘 하겠다는 건데?
경험이요. 크든 작든 부딪히면서 스스로 힘을 기르는 연습이요. 제가 팀장님이 말씀하신 좋은 자리에 덜컥 따라갔다가 만약 생각처럼 잘하지 못하면 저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?
이런 애는 처음이에요. 좋은 자리 준대도 마다하고.
뻔하게 놀아나지 않은 거겠죠. 아직도 애들이 만만하신가요?
<laughs> 죄송하지만 저도 좀 드릴 말씀이 있네요, 이사님.
지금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?
오랜만에 이사님도 만나 뵙고 참 즐거웠는데 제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은 아니라서요. 차은빈이 아니면요 흥미가 없네요.
야, 대박! 내가 대박 사건 가져왔다.
뭔데?
궁금하지? 고급 정보니까 100원씩들 내.
아우, 또 별거 아닌 걸로 호들갑이네. 야, 다들 무시해, 무시해.
아니거든! 놀라지 마. 백 팀장님 그만뒀대.
대박. 갑자기 왜?
몰라, 어제 사표 내고 나갔대. 이사님이랑 한판 붙었다는 말도 있던데.
아, 역시 그 더러운 성질머리가 이사님한테도 발동한 모양이네. 야, 안 봐도 뻔하지 뭐.
첫인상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
나한테 말하는 거 봤냐, 못 봤냐?
넌 살 좀 빼야겠다.
아, 다시 생각해도 어이없어.
근데 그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은데?
죽을래, 진짜? 어? 헐, 유지혜.
너의 눈빛에 한 번 끌려 손끝에 두 번 끌려 설레는 느낌 뭘까? 이런 게 사랑일까? 내 모든 게 너에게 네 모든 게 나에게 소중한 꿈이고 싶어. 네가 힘들어 지칠 때도 슬픔에 젖을 때도.